지난 2009년 3월에 건립한 다울정은 관리비 등 재정 문제에 직면하면서 한시적 폐쇄되었다가 한인들과 타인종을 쉼터로 거듭나기 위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재정 문제로 다울정을 매일 개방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다울정은 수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개방됩니다. 다울정을 개방하는 시간 동안 경비원을 배치하고 주위 환경을 관리하는 데 한 달에 약 3,000달러가 소요됩니다. 한인 상공회의소 측은 용역회사를 활용하고 윌셔 라이언스 클럽 자원봉사자를 동원해 꽃단장을 하는 등 유지 관리를 하게 됩니다.
1세들 중심이었지만 앞으로 1.5세, 2세들에게 우리의 문화를 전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건물이고 또 한인타운을 복판했기 때문에 다울정만큼은 열어야겠다는 저희 취지로 오늘부터 저희가 다울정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현재 다울정을 위해 추진되고 있는 프로젝트는 벤치를 설치해 시민들이 쉬어갈 수 있는 명소로 만들고 한인타운과 업소를 알리는 홍보 책자를 만들어 배치할 예정입니다. 한국을 상징하는 다울정에서 오는 4월과 5월에 타인종을 초대해 한인과 조금 더 사이를 좁혀나가기 위해 바베큐 파티도 가질 예정입니다. 지난해 280만 달러의 예산을 약속한 CRA가 폐쇄되면서 운영비 면에서 힘든 상황에 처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LA시 정부에서는 다울정 운영비를 비롯해 인근 마당 프로젝트를 위한 기금 요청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 자체 내에서 따로 beautification이라든가 그런 department에서 저희가 신청을 해가지고는 왜 이 한인타운에도 이만큼 이 maintain 하는데 비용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그걸 검토하겠다는 얘기를 갖다가 듣고 거기에 대한 보조금을 받아갖고 우리가 관리하는데 쓸 계획으로 있습니다.
한인타운 상징물로 거듭나는 다울정. 다울정이 다시 시민들에게 개방되면서 앞으로 한인을 비롯한 타인종들을 쉼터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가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